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무환TV 방송입니다. 오늘 신선축제 이 전라도 광양 무릉도원에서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경세상 끝까지 영원을 세우리 일신선왕 천지 조화장 한마음 신선축제장입니다. 만남 직접 협회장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백마신선 곽전수 협회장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만남. 아, 바보 같은 마음 생각이 사랑해 동여래죠 세상 끝까지. 이무환TV 방송은 지금 특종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열정적으로 취재를 하고 있는 이 모습들 마지막 미나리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네. 추석맞이 한마음 신선축제 2023년 9월 24일 대단한 열정입니다. 함께 한마음 일심동체가 되어 손에 손을 잡고 열심히 한 목적을 향하여 이렇게 함께 힘을 모으는 신선축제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무환TV 방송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